계획이 명확한 도시개발사업. 북수원이목지구 디에트르 더리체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계약금 납부 후 도시개발 사업에 따른 개발이득을 추가 부담 없이 입주 시점까지 취할 수 있으며 등기 전 전매가 가능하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중도금 대출 규제도 제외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오, 여기 느낌 좋은데?
입주 시까지 계약금 5%, 선착순 한정세대 2천만원 상당 고급 옵션 무상 제공.
당사업지 시공사인 대방건설은 23년 시공능력평가 14위를 차지한 대한민국 대표 건설명가로 91년부터 다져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쾌적한 주거환경을 약속합니다.
주거 선택 요인 중 하나인 쾌적성은 계획도시가 아니면 누릴 수 없는 도심속 특권으로 단지 옆 덕성산과 근린공원 조성으로 주거 쾌적성을 높이고 있으며 숲세권 단지 인기에 맞춰 추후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사업지가 속한 이목동은 주거 선호도 높은 트리플 역세권 장안구 화서권역에 속하며
성균관대 R&D 사이언스파크, 파장동 대규모 테크노밸리 조성 예정으로 이목지구 최대 수혜단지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역교통망이 잘 갖추어진 수원은 서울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사업지 약 800m 거리에 위치한 성균관대역을 통해 서울까지 약 40분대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부동산 하락기에도 수원시는 각종 호재들로 인해 건재하며 광명에 이어 84타입 기준 10억 원 시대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5년 이상 된 노후주택 비율이 높은 수원시는 약 60% 수준이며 장안구는 전체보다 높은 78%대 노후주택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저조한 가운데 장안구 주택 거래량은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이며 수원 내 거래 회복률 최상위권에 속하고 있습니다.
27년 9월 입주 예정인 디에트르 더리체는 공동주택 768세대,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8개 동으로 국민평형대라 불리는 34평형 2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이 가장 낮은 아파트 가격, 시세와 트렌드를 반영한 확정 분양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대표문의 1533-9805.